자, 145번 갑니다. 자, 여기 보면 A를 한번 보면 이때 A가 where라고 하는 관계부사와 what, 예, 관계대명사 두 개가 와 있는데 일단은 관계부사, 관계대명사는 앞에는 좀 버려도 괜찮다. 뒤쪽을 한번 보면 they, 그들이, 이 hunt가 문제야. hunt는 사냥하다라고 해서 자동사로도 쓰이고 뭐뭇을 사냥을 하다라는 타동사도 되거든. 근데 그 뒤에 보면 많은 많은 종류의 뭐 먹이, 그 다음에 이제 그 먹이에 대해서 사냥을 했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뒤에 보면 여기서 전부 다 목적 역할하는 것이 다 나오는데 문제는 앞에 나와 있는 컴마 때문에 선행사가 누군지를 봐야 되는데 이 understory라고 해서 하층 식생을 얘기해주는 이 하층 식생을 받는 것이 바로 where 이렇게 가거든. 그래서 얘를 선행사로 봐야 됩니다. 선행사로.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은 선행사가 포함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관계대명사로 쓸 수가 없고 또 이 뒤에는 불완전해야 되는데 이 hunt라고 하는 거는 자동사로 쓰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가능하죠. 따라서 where 얘가 정답이 됩니다. 그 다음 B는 앞에 is가 힌트야. 그럼 봐봐. is spending 하면 능동이고 is spent 하면 이건 수동이야. 됐지? be동사하고 ing 만나 능동되면 목적어 필요하겠죠. be동사하고 pp 되면 수동태 되면서 목적어가 필요 없겠죠. 이렇게. 그럼 보면 여기 뒤에 어떻게 됐냐면 in, carefully scanning 해서 in 얘가 전치사지, 그지? 그럼 전치사 다음에 여기서 branch and leaf라고 해서 얘가 목적어로 쓰이잖아요. 이렇게. 됐어? 그러면 결국 목적어 없는 모양이 돼야 되기 때문에 spent 맞나? 얘가 정답이 되겠지. 그 다음 3번에는 is하고 are 이렇게 되어 있는데 결국 주어는 Q라고 하는 것이 주어가 되겠죠. 지금 used가 이렇게 수식할 거 아이가, 그지? 그러면 요거는 pp가 되겠지, 이렇게. 그 다음에 valuable prey 잘리겠죠. From useless foliage 이렇게 잘리겠지. 전치사 뒤에니까. 그럼 결국 Q라고 하는 얘가 주어가 되겠지. 됐나? 단서들이. 자, 그러면 당연히 동사는 복수이니까 are 이렇게 가는 게 맞겠지. 됐나? 예, 정답은 2번이 정답이 되고 그 다음 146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여기서 이제 보면, 자, 146번에 보면 먼저 1번에 themselves라고 돼 있는데 원래 이렇게 selves를 붙이게 되면 무조건 주어나 목적을 찾아야 돼. 근데 그것이 복수형이 돼야 돼. 그래야 them을 쓸까 얘가. 그러면 올라가 봐라. 지금 올라가 보면 누가 있냐면 Gen years 맞죠? 그럼 이 years가 generation을 줄인 단어입니다. 그죠? 그럼 이 s를 붙여놨기 때문에 바로 복수형으로 보고 themselves는 쓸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 보면 그들의 삶이라고 해서 앞에도 복수를 받아가는 대명사가 있죠. 그지? 맞지? 그래서 이 lives의 their 이거는 같이 연결이 될 수 있겠죠. 그지? 그 다음 2번의 전치사하고 관계대명사는 결국 그 뒤에가 완전한 구조가 돼야 되니까 their friends 주어죠. play 동사죠. their parts라고 해서 얘가 목적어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됐나? 그럼 주어 있고 동사 있고 목적어 있고 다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상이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 3번 같은 경우에 보면 try to find인데 여기가 동사로 사용이 되면 앞뒤로 다른 동사가 있으면 되나 안 되나? 안 되겠지. 맞지? 그럼 앞으로 올라가 볼까? 여기 보면 youngster 주어입니다. increasingly 이거 부사죠. 그 다음에 look at 이거 당연히 뭐지? 보다라는 동사야. 됐니? 그럼 주어 있고 동사 있고 their world 목적어 있지? 그 다음 through 전치사입니다. 그 다음에 journal's lens 이까지 목적어죠. 됐나? 그럼 생각해봐. 주어 동사 있기 때문에 또 동사를 쓴다? 이건 안 되지. 맞지? 그러면 이 3번을 바꿔야 돼. 어떻게 바꿀까? 뒤에 try 다음에 to find니까 이게 목적을 갖고 있잖아. 이렇게. 흥미있는 이야기를 찾으려고 노력하면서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뭐뭐 하면서라고 했을 때는 ing를 붙여서, 맞지? 분사구문에 해당하는 현재 분사를 써야 되겠네. 그래서 이 try를 뭐로 바꿀까? trying 이렇게 바꿔야 되겠지. 그 다음 4번은 wonder, 이게 의아해하다, 궁금해하다라는 의문 동사제. 자, 영어에서 이렇게 wonder 또는 doubt, question 뭐 이런 단어들은 의문을 나타내주는 동사야. 이런 의문을 나타내주는 동사 뒤에 if나 지금처럼 whether를 쓰게 되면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하는 이런 구조가 되겠지, 그지? A인지 또는 아닌지를 궁금해하다 이런 뜻이 될까요, 그지? 따라서 4번도 이상이 없습니다. 그 다음 뭐 5번이야. 뭐 앞에 딱 보니까 is가 있어. 그지? is가 있고 convinced라고 하는 ed를 붙였으니까 믿음을 갖게 됩니다 라는 이게 수동태 구조야. 그러면 주어가 누구냐면 앞에 있는 왜 주어죠? Jim M. Tweng야. Associate Professor, 조교수죠. 그것도 샌디에고 대학에. 그러면 동사는 is가 되겠지. 원래 convince라고 하는 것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인데, 자, 믿음을 줍니다. A에게 간접 목적어죠. B라고 하는 것을 직목이야. 믿음을 준다는 거야. 자, 얘가 간목이고 얘가 직목 아이가. 그럼 수동태가 되면 어떻게 될까? 수동태가 되면 이 A가 뭐로 가노? 이게 주어로 가버릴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주어로 가고 여기 있는 것이 be 다음에 pp 수동태로 바뀌고 그 다음에 뒤에 직목이 뒤에 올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that부터 시작해서 요 뒤에까지는 직목이 되는 거고 여기에 있는 이 A가 바로 이 사람이 되겠지? 맞지? 그래서 convince의 수동태 구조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알겠니? 누구누구에게 무엇에 대해서 믿음을 준다. 이게 수동태가 되면 목적어가 주어로 가고, 즉 간목이 주어로 가고 직목이 뒤에 이렇게 남아 있어야 됩니다. 예, 요 구조도 여러분들 기억을 하세요.